우리 오빠네 놀러 갑니다. 승현이와 여름이는 첫째 조카는 한 번 본 적 있어요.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그치? 이제 둘째 조카인 라니는 처음 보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다 같이 벤지랑 재밌게 놀 거예요. 오빠의 집에 도착했고요. 다들 벤지가 너무 신나서 달려올 거를 대비해서 긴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Let's go!
어, 여기 있다.
Hello! <laughs> 뭐야 얘네 왜 저래? 얘네 왜 이렇게 신나있어 얘네까지.
안 돼!
잠깐만 잠깐만 calm, 잠깐 calm down 할게 일단. Calm down calm down. 들어 들어. 옳지. 아, 왔어요 언니. 왔어! 아, 언니들 와서 좋아? <laughs> 아, 애기들이? Hi 벤지. Hi 벤지.
왠지 뭐야?
너무 맛있겠다. 어, 너무 맛있겠다.
야.
카야, 카야가 엄청 신났네. 이모들 와서. 응? 카야는 혼자 이거 무 독식하네, 세 개나.
어디 있어?
어, 지금 어, 여름이 밑에 있어.
어,
아, 라니 밑에 있네. 어머머, 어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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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머, 어머. 와.
근데 문제는 이 손.
오.
대현이 혼자 집에 있는 거야?
미팅 갔어. 이미 물어봤지.
삼 대 삼 미팅 뭐 그런 거? <laughs> 나 미팅 다녀올게. 그냥 당연히 회사 미팅인 줄 알았는데 제 이름은 송대니고요.
언제적 미팅인 거였는데.
엄마는 언제 아줌마?
나?
응.
아직 없어.
아직 없어.
곧 아줌마 되겠네.
<laughs> 곧 아줌마 되겠네.
아직 아니거든.
그럼 고모가 아줌마야?
그치, 고모는 이제 아줌마지. 어머. 오.
언니 진짜.
아, 아, 아. <laughs> 오. 아, 왜 저래, 웃을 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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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카야가 계속 놀라죠.
진짜 많이 올라간다.
아,
왜 그래 좀.
어.
선물하고 싶어요.
야, 뭔지 알지? 이 눈썹 괜찮다.
여기서 많아 가장.
벤지 왔어?
한국어.
왜 굳었어? 왜? 왜?
카메라가 눈이라고 생각한 거 아니야?
승현이 얼굴만 하긴 하다, 얼굴이.
어, 아니 머리가 승현이 머리만 해, 너.
근데?
몸은 승현이보다 작은데 왜 이렇게 큰 거야? <laughs> 벤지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미남이에요.
왔어. 아이고 이뻐라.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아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유. 카야,
아빠 또
누가 뭐라고? 베이비 뭐라고?
카야 너 너무 예쁘대.
벤지. 아, 벤지 배치 줬어, 맞아.
너무 예쁘대. 고모부, 카야 이뻐요?
못생긴 얼굴 해봐라, 아니야, 가야.
카야, 고모부가 너 예쁘대. 왜? 부끄러? 왜? 아닌 것 같아?
벤지야.
왜? 그럼 누가 예쁜 것 같아?
어디 초코? 어? 아줌마, 여, 아줌마, 여섯 살.
에이, 아니야. 네가 훨씬 예뻐. 어. 벤지는 또 여름이와 사랑에 빠진 거야?
벤지.
아이고, 앉았어 거기. 초코가 여름이를 엄청 좋아해요.
아,
헐, 진짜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벤지. 지금 애들이 디저트 보자마자 엄청 신났어. 어우, 신났어. 맛있겠어, 라니?
어떤 거 먹을 거야?
<laughs>
아니야.
여기서 나올 건데.
직관. <laughs> 조카 직관. 우와, 이런 생명체가 있다니. <laughs>
왜? 아, 포크 갖다 줘야 돼?
어.
그냥 먹어. 어차피 손으로 먹잖아.
아, 진짜? <laughs> 아, 귀엽다, 진짜. 어때요? 어때? 어때?
맛있어?
아, 아, 얘 왜 먹고 나서 눈치 봐.
야미?
원래 초코 잘 안 먹었거든.
조금씩 먹으면 그치?
너네 서른 둘이 이제?
여기 나이로 하나요.
우리 구십이 년생이니까 서른하나지?
나는 스물여섯.
서른 하나? 스물여섯. <gasps> 너 아직도 스물여섯?
안 몰라. 혜연아, 안 물어봤어.
아빠 내가 한 거야.
제일 먼저 둘한테 했어.
어, 아, 내가, 내가, 내가
아니, 그러니까
둘이
설명해볼게.
우리한테 맨 처음에.
너무 놀리니까.
혜인이가 유치원에서 누구한테 뻑큐를 배웠어. 우리가 막 혜인이 막내니까 놀렸잖아. 그럴 때마다 갑자기 왜 그런 거야, 우리한테.
화나면 그렇게 하랬어.
<laughs> 어, 갑자기 째려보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오빠랑 나랑 보고 처음에 웃겨가지고 야, 뭐야!
어, 아, 맨날 웃었어.
막 이러다가 어, 막 뭐 하다가 또 화나면 음!
맨날 웃었어.
이러고 뻑큐 하길래. 그래서 이제 진짜 혼나야 할 상황이 온 거야. 그래서 아빠! 혜인이가 손가락 욕해요!
안 좋은 거 배웠다고.
이렇게 하니까 아빠가 이제 그런 거 진짜해. 엄마잖아. 와가지고 혜인이 너 뭐 왜 이렇게 혼내니까 이제 아빠가 아, 아빠한테 먼저 맞아 맞아 맞아.
아빠도, 아빠한테도 했어.
아.
아빠도 혼내니까 아빠도 그렇게 한 거야.
<laughs> 아빠한테 어 아빠한테 진짜 혼났지.
이제 아빠한테 엄청 혼났지.
맞아 맞아. 그때부터 어, 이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한 거야.
그때 이게 나온 거야, 이제. 어.
아빠한테.
심한 건지 몰라.
그리고 아빠 잘못했어요.
어, 왜, 왜 이렇게 했어 너? 잘못했다 하면서 이해가 안 돼.
이 여자 진짜 귀엽다.
너 이거 일부러 그런 거야?
아니, 이거 귀엽다.
그러니까 잘못했어요 하면서 이게 뭐가 잘못인가 하면서 상상을 했겠지.
<laughs> 분한 건가 보다.
상상을 한 건데 그게 손으로 나온 거야.
열심히 먹어라.
버릇, 버릇, 버릇돼서.
하이, 잘 자. 안녕.
형님 갈게요. 어디?
새삼아, 왜 당황했어? <laughs> 여름이 너 쳐다도 안 보는데 왜 혼자 <laughs> 혼자 왜 긴장했어? <laughs> 여름이 사실 엄청 보고 싶지. <laughs> 어. 근데 거리 유지하는 거 개웃기다. 약간 한 일 점 오 미터 이상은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새삼이가 여름이 얘기해서. <laughs> 아, 아 진짜 웃겨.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감동적이야. 새삼이가 친구들 머무는 이 주 내내 엄청 경계하고 째려보기만 했는데 이제 다가와서 같이 놀아요. 와, 이제 곧 가는데.
어쩔 수 없이 비행기 시간 바꿔야겠다.
<laughs> 어? 내가 크게 웃어서 그래. 아쉬운 여름이 계속 흔들어 보지만. <laughs> 여름이 아쉽다. 여러분, 새벽, 새벽 여섯 시고요. 오늘은 친구들이 가는 날이에요. 슬퍼요. 하지만 보내줘야겠죠. 영원히 끼고 살 순 없으니까 한번 공항으로 가봅시다. 언니들 가는데 인사는 해야지. 너랑 그래도 삼 주나 있었던 언니들인데 인사 안 할 거야? 가는 소감이 어때요?
너무 슬퍼요. 매일매일 울며 잠들어요. 해쭈 없는 하루하루 너무너무 힘들 것 같아요. 뻥이에요.
슬퍼요.
또 보면 되잖아요.
맞아요. 슬프긴 한데 뭐 영원히 안 볼 것도 아니고, 그치?
맞아.
음.
출산 잘하세요.
<laughs>
어제가 되게 기억이 나네.
어제가?
음, 재밌었어.
좋아요. 여름과 바다를 그래도 하루라도 즐기고 간 게 다 너무 다행인 것 같아. 많이 걱정했거든. 이왕 왔는데 따스한 휴양지를 느껴야 될 거 아니야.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유유유.
슬프네. 됐어. 자, 잡아봐. 잡아봐. 옳지. 이모도 있어. Hello. Hello. 안녕. 고모 안녕.
안녕.
고모 안녕. 언니도 있네. 안녕.
안녕.
고모부도 있다.
안녕.
아, 고모부 보여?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얘 진짜 근데 넘어지고 나서.
안녕.